2016년 10월 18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 이날 사우디 내무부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릴 단 한 줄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사우디 왕족 투르키 빈 사우드 알카비르 왕자에 대한 참수형이 집행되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건국하고 현재까지 통치하고 있는 알사우드 가문, 그 막강한 권력의 상징인 왕자에게 사형이 집행되었다는 소식은 사우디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왕족이라는 절대적인 방패막이에도 불구하고 투르키 왕자가 극형에 처해진 배경에 대해 의문을 던지기 시작했고, 곧 왕자가 목이 잘린 충격적인 이유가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4년 전인 2012년 12월 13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 외곽에 위치한 알투마마 사막. 모래 언덕 위에는 고급 사막 텐트가 세워져 있었고 곳곳에는 호화로운 SUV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이곳은 도시의 엄격한 규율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사막의 캠핑장이었습니다. 이날 밤 이곳을 찾은 젊은이들 가운데에는 사건의 주인공 21살의 사우디 왕자 투르키 빈 사우드 알카비르도 있었습니다. 그는 사우디를 건국한 압둘아지즈 국왕의 직계 후손은 아니었지만 국왕의 사촌이자 매제였던 사우드 알카비르의 증손자로서 왕가 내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지닌 알카비르 가문의 일원이었습니다. 이날 투르키 왕자는 평범한 청년처럼 친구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어두운 사막의 밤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모닥불 위에서는 양고기가 지글지글 익어가고 있었고 옆에 놓인 주전자에서는 전통 아라비아 커피가 은은한 향을 뿜어냈습니다. 당시 그의 곁에는 오랜 친구 아델 알술레이만이 함께했습니다. 비록 왕자와 평민이라는 신분의 차이가 있었지만 그들은 어깨동무를 하며 웃음을 터뜨렸고 서로를 친형제처럼 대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평화롭던 사막의 밤은 아주 사소한 말다툼 때문에 순식간에 혼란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길 만한 농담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감정을 건드렸습니다. 순간 분위기는 급격히 냉각되었고 웃음기 돌던 얼굴들에는 긴장감이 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친구들 사이의 언성은 점점 높아졌습니다. 결국 젊은 혈기와 자존심이 얽힌 말싸움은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는 집단 난투극으로 번지고 말았습니다. 사막의 모래 위에서 수십 명의 젊은이들이 서로 뒤엉켜 주먹을 휘두르는 아비규환의 현장. 이때 흥분한 투르키 왕자가 갑자기 자신의 차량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가 돌아섰을 때 그의 손에는 반짝이는 권총 한 자루가 쥐어져 있었고 놀랍게도 왕자는 떨리는 손으로 총구를 친구들을 향해 겨누었습니다. 투르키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고 호흡은 거칠게 가빠져 갔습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총을 보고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뜨고 왕자에게 다급히 총을 내려놓으라고 외쳤습니다. 그 순간 뒤엉켜 있던 무리 속에서 한 친구가 투르키 왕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친구의 돌발 행동에 깜짝 놀란 투르키 왕자는 난투극이 벌어지던 현장을 향해 총을 발사했습니다.
투르키 왕자가 쏜 총알 한 발이 한 남자의 몸을 꿰뚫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피를 흘리며 모래 위로 쓰러진 남자는 다름 아닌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아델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총알은 친구 아델의 몸을 관통한 뒤 그의 바로 뒤에 서 있던 또 다른 남성 압둘라흐만 알타미미에게까지 날아가 심각한 부상을 입혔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눈앞의 상황을 믿을 수 없다는 듯 총을 든 손을 부들부들 떨며 굳어버렸습니다. 그의 손에 쥔 권총 끝에서는 아직 희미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고 그 앞에는 절친한 친구 아델이 힘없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함께 웃고 떠들던 친구가 이제는 그의 발밑에서 쓰러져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요란했던 총성과 함께 광란의 난투극은 순식간에 끝이 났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쓰러진 아델을 바라보았고 안타깝게도 곧 아델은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자신이 무엇을 저질렀는지 깨달은 투르키 왕자는 깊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가장 친한 친구를 쐈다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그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져 몸을 떨기까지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밤의 정적을 깨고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충격에 넋이 나간 표정으로 두 손을 천천히 머리 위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곧 그가 쥐고 있던 권총이 힘없이 모래 위로 떨어졌습니다. 당시 투르키 왕자는 현장에서 도망치지 않았고 왕족이라는 신분을 내세워 사건을 덮으려는 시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투르키는 체념한 듯 천천히 경찰 쪽으로 걸어갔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쐈습니다. 제가 친구를 죽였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경찰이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스스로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며 체포에 응했습니다. 경찰차 안에서 그는 굳은 얼굴로 창밖을 응시한 채 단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잃은 충격과 자신이 저지른 행동에 대한 후회로 그의 머릿속은 하얗게 멍든 듯 했습니다. 피해자 아델의 시신은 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남겨진 친구들의 증언도 차례로 수집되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친구들 중 한 명은 투르키가 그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다라고 그를 두둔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다른 이는 숨진 아델의 이름을 부르며 참아왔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리야드 외곽 사막 캠프에서 벌어진 왕자의 총격 사건은 사우디 사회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왕자가 사소한 다툼 끝에 친구를 쏘아 죽였다. 믿기 힘든 이 소식에 국민들은 술렁였습니다. 사우디 언론은 사건 초기에는 범인의 신분이 왕족임을 감췄지만 곧 왕자가 친구를 살해했다는 사실이 세간에 알려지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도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그는 격렬한 말다툼 끝에 우발적으로 총을 발사했으며 그 총알에 친한 친구가 쓰러지자 충격에 휩싸여 스스로 신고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투르키는 여러 차례 머리를 감싸쥐고 정말로 죽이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은 이미 벌어진 상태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주요 신문 헤드라인에는 사우디 왕자가 친구와의 다툼 끝에 총격 사건 연루, 친구 사망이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실렸습니다. 사건은 곧 국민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투르키 왕자 사건으로 인해 사우디 사법 시스템은 역사상 가장 중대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과연 법이 왕족에게도 평등하게 적용될 수 있을 것인가? 전 국민의 시선이 이 사건에 집중되었습니다. 여론을 의식이라도 한 듯 사우디 당국은 왕자의 신분과 무관하게 법에 따라 엄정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피를 나눈 왕족이라 하더라도 법 앞에서는 예외가 없다. 당국의 공식 성명은 단호했습니다. 이후 조사를 마친 경찰은 살인 혐의로 투르키 왕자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한편 피해자 아델 알술레이만의 가족들은 사랑하는 아들의 갑작스런 죽음에 깊은 슬픔과 분노에 잠겨 있었습니다. 특히 아버지 압둘라 알술레이만은 아들의 장례식장에서 아들의 억울함은 반드시 풀어야 한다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왕자라 해도 사람을 죽였다면 죗값을 치러야 한다는 울분이 피해자 유족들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건의 수사와 재판은 사우디의 샤리아 율법에 따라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사우디에서 살인사건의 경우 키사스라 불리는 동해보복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즉 피해자 유족이 가해자에 대한 처벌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피해자 측이 가해자를 용서한다면 가해자는 극형을 피할 수 있지만 용서를 받지 못하면 사형과 같은 엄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용서를 구하는 과정에서 가해자 측은 디아라 불리는 배상금을 제시하여 사죄의 뜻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종의 피해 보상금으로 피해자나 유족이 이를 받기로 합의하면 가해자는 형사처벌을 면하거나 감형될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처음에 투르키 왕자 측 역시 이러한 절차를 통해 사태를 무마하고자 했습니다. 무엇보다 왕실의 체면뿐 아니라 왕족의 목숨이 걸린 일이었기에 왕자의 가족과 친척들은 물심양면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여러 경로를 통해 피해자 유족에게 애도의 뜻을 전하고 거액의 보상금을 제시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처음에 왕자 일가가 제시한 디아, 즉 피해 보상금은 실로 엄청난 액수였습니다. 사우디 언론 보도에 따르면 피해자 가족에게 수천만 리알, 우리 돈으로 수백억 원에 이르는 거액이 제안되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아델의 아버지 압둘라 알술레이만은 단호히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아들의 죽음을 돈으로 살 수 없다며 끝까지 가해자를 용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유족들은 권력 앞에 굴복하지 않고 법대로 처벌이 집행되길 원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결국 투르키 왕자는 피해자 유가족과 합의하지 못하고 재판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2013년부터 리야드 법정에서 투르키 빈 사우드 알카비르 왕자의 살인사건에 대한 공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왕자의 신분을 고려해 재판이 비공개로 조용히 처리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었지만 실제로는 공개 재판을 통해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법정에서 고개를 떨군 채 자신의 죄를 시인했습니다. 여러 증인의 증언과 물증이 명백했고 본인 역시 범행을 인정했기 때문에 유무죄를 다투는 과정은 길지 않았습니다. 쟁점은 오직 피해자 측의 처벌 의사뿐이었습니다. 재판정에서 판사가 피해자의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피고인에 대한 사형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용서하시겠습니까?
방청석에 모두가 숨을 죽인 가운데 아델의 아버지 압둘라가 천천히 일어나 엄숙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저는 제 아들을 잃었습니다. 정해진 대로 응당한 처벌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의 차가운 한마디는 곧 피고인에게 내려질 운명을 예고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사우디의 샤리아 율법은 명확했습니다. 피해자 유족에게 용서를 받지 못한 살인자는 사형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판부는 피고인 투르키에게 최후 진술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는 피고석에서 천천히 일어나 눈물을 훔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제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습니다. 제 친구 아델과 그의 가족께 너무도 죄송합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제 목숨과 바꾸어서라도 그를 살리고 싶습니다.
법정은 숨죽인 채 그의 말을 들었지만 피해자 가족들의 굳은 표정은 끝내 변하지 않았습니다. 2014년 11월 리야드 형사법원은 투르키 왕자에게 키사스, 즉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원칙에 따른 동해보복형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판사가 최종 판결을 읽어 내려갈 때 피고석의 투르키 왕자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죽인 죗값으로 자신의 목숨이 대가가 될 것임을 이미 받아들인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부모와 형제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방청석에 있던 어머니는 충격을 받고 기절했고 결국 수행원들이 급히 부축해 밖으로 모셔나가야 했습니다. 왕자의 아버지 또한 착잡한 표정으로 판결을 지켜보았으나 아들의 잘못이 명백했기에 항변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1심 판결 이후 투르키 왕자 측은 극형을 피하기 위해 최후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왕자 측의 항소에도 불구하고 항소법원은 1심의 판결을 그대로 인용하며 사형을 확정했습니다. 2015년 마지막 희망이었던 대법원마저 항소법원의 판결을 최종적으로 승인하면서 투르키 왕자에 대한 사형은 법적으로 완전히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국왕의 재가뿐이었습니다. 사우디에서는 사형 집행을 위해 국왕의 최종 승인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왕실의 일원인 만큼 국왕이 특별 사면을 내릴 가능성도 조심스레 거론되었지만 끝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국왕이었던 살만 빈 압둘아지즈 알사우드 국왕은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하다는 원칙을 강조하며 왕자에 대한 사형 집행을 명하는 왕령을 공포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당시 투르키 왕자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는 단순히 살인사건에 대한 처벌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2015년에 즉위한 살만 국왕이 자신의 통치 철학을 왕국 전체에 알리는 매우 강력하고 계산된 정치적 메시지였습니다. 왕족을 처형대에 세움으로써 살만 국왕은 법 앞에 평등이라는 원칙을 가장 극적인 방식으로 보여주었고, 이는 왕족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법 위에 군림할 수 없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사우디 국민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결단력 있는 살만이 왕자의 처벌을 명하다와 같은 해시태그가 퍼져나갔고 국왕의 결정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넘쳐났습니다. 국민들은 왕족에게도 예외 없이 법을 적용한 국왕의 결단에 환호하며 사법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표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건은 왕자 사형 불과 1년 뒤에 벌어질 거대한 숙청의 서막의 예고편이었습니다. 2017년 11월 살만 국왕의 아들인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수많은 왕족과 고위 관료, 재벌들을 부패 혐의로 전격 체포한 것입니다. 리야드의 초호화 호텔 리츠칼튼은 단숨에 임시 감옥으로 변했고 사우디 현대사에서 가장 대규모의 권력 숙청이 시작되었습니다. 200명이 넘는 왕족과 재벌, 고위 관리들이 구금되었고 그 과정에서 국가로 환수된 자산만 100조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은 명목상 반부패의 단속이었지만 실제로는 무함마드 빈 살만이 왕국 전체 권력을 장악하는 정치적 숙청이었습니다. 바로 그 서막을 알리는 전조가 2016년 투르키 왕자에게 내려진 사형이었던 것입니다. 왕족의 목숨마저 법과 권력 앞에서 지켜낼 수 없음을 보여준 그 사건은 곧 이어질 거대한 변화와 숙청의 서막을 세상에 예고한 것이었습니다. 사형 집행이 결정된 후 젊은 나이에 맞이한 비극적 운명이었지만 투르키 왕자는 옥중에서 점차 담담히 자신의 최후를 준비해 갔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편지를 주고받으며 자신의 죄를 뉘우쳤고 매일 꾸란을 읽으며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남은 가족들은 그의 죽음을 가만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투르키의 아버지와 일가 친척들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피해자 가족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며 애썼습니다. 감형을 위해 가능한 모든 인맥과 수단을 동원했고 보상금 액수 역시 계속 높여갔습니다. 일각에서는 무려 우리 돈으로 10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액수까지 제한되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그들은 왕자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사실상 전 재산에 가까운 거액을 내놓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가족들의 입장은 완강했습니다. 아들의 생명은 돈으로 살 수 없다. 그들은 끝내 용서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투르키 왕자 측은 합의금으로 쓰려 했던 거액 무려 10조 원 이상의 돈을 왕실에 헌납하는 방식으로 감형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왕실도 단호했습니다. 법 앞에 예외는 없다. 왕실은 그 원칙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2016년 10월 17일 사형 집행을 하루 앞둔 날, 투르키 왕자는 교도소에서 가족들과 약 4시간에 걸친 마지막 면회를 가졌습니다. 안내를 받아 들어선 면회실에는 그의 부모와 형제, 그리고 가까운 친척들이 모두 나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눈은 이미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어머니는 아들을 보자마자 흐느끼며 달려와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그 순간 투르키 역시 참아왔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눈물과 탄식만이 가득한 이별의 시간 속에서도 가족들은 여전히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다. 널 다시 집으로 데려가기 위해 우리가 뭐든 해볼 거야.
아버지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아들을 다독였습니다. 그러자 투르키는 고개를 저으며 힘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 죗값을 치를 시간이에요. 저 각오했습니다.
면회 시간이 끝나고 눈물에 젖은 가족들과 작별한 투르키 왕자는 다시 차가운 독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동이 틀 때까지 조용히 꾸란을 읽고 기도를 올리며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2016년 10월 18일 화요일 사형 집행 당일, 드디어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투르키 왕자는 평소보다 이른 새벽에 눈을 떴습니다. 창살 사이로 스며드는 희미한 빛을 바라보며 그는 오늘이 자신의 생애 마지막 날임을 직감했습니다. 새벽 7시 투르키 왕자는 교도관의 안내를 받아 차가운 독방문을 나섰습니다. 도착한 곳은 교도소 내 작은 사무실이었고 그곳에서 그는 마지막 유언장을 남겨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손이 심하게 떨려 펜을 제대로 쥘 수도 없었기에 교도관이 대신 그의 뜻을 받아 적었습니다. 오전 11시 그는 몸을 정결히 하는 의식을 마친 뒤 마지막 기도를 드리기 위해 이슬람 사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같은 시각 당국은 만일의 상황을 막기 위해 피해자 아델의 가족들에게 자택에 머물도록 권고하며 외부 연락을 차단했습니다. 이는 사형 집행 직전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 유가족의 결정이 흔들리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아델의 가족들은 직접 아들을 죽인 왕자의 최후를 지켜보겠다고 고집했고 결국 당국은 아델 가족들의 사형장 참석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마침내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리야드의 처형 광장에는 수십 명의 왕자들과 고위 인사들 그리고 양가의 가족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모두가 숨죽인 채 한 사람의 마지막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리야드 주지사 파이살 빈 반다르 왕자를 비롯한 왕실 인사들이 아델의 아버지에게 다가가 마지막으로 중재를 시도했습니다. 그들은 이전보다 더 큰 액수의 보상금을 제시하며 아들을 잃은 아버지에게 용서를 간청한 것입니다. 왕자의 목숨을 살리기 위한 마지막 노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델의 아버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간청을 거절하며 오직 알라의 법이 집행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모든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오후 4시 기도가 끝나자마자 집행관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투르키 왕자의 두 팔은 결박되었고 그는 조용히 무릎을 꿇은 채 마지막 순간을 맞았습니다. 그는 눈을 감았다 뜨며 숨을 고른 뒤 사우디 왕족의 왕자답게 고개를 떨구지 않고 당당히 정면을 응시했습니다. 잠시 후 검은 복면을 쓴 집행인이 다가섰습니다. 날이 번뜩이는 이슬람 전통 곡도가 햇빛을 받아 차갑게 빛났고 주변의 공기는 순간 얼어붙은 듯 고요해졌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6년 10월 18일 오후 4시 13분경 집행인의 커다란 칼이 번쩍이며 공중을 가르더니 곧바로 힘차게 내려쳤습니다. 척하는 묵직한 소리와 함께 왕자의 목이 떨어졌고 투르키 왕자의 삶은 그렇게 참혹하게 끝을 맺었습니다. 그 순간 투르키의 아버지는 오열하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가족들은 비통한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사형 집행이 끝나자 아델의 가족들은 삼엄한 경호 속에 조용히 광장을 떠났습니다. 왕족과 민간인이 함께 지켜보는 가운데 진행된 투르키 왕자의 처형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순식간에 사우디 전역을 뒤흔들었습니다. 다음날 사우디의 신문들은 일제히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왕족도 예외 없다는 큼직한 제목과 함께 투르키 왕자의 처형 소식이 지면을 장식했고 국민들은 서로의 믿기 힘든 소식을 화제로 삼으며 술렁였습니다. 사우디 내무부는 공식 성명을 통해 수도 리야드에서 투르키 빈 사우드 알카비르 왕자에 대한 사형이 집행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왕족 신분의 인물이 살인죄로 처형되었다는 소식은 곧 해외로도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외신들은 사우디에서 왕족을 처형하다니 라며 놀라움을 전했습니다. 사우디 내부에서는 이번 형 집행을 정의 구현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컸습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와 인터넷 게시판에는 법 앞에서는 누구도 예외가 아니다 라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살만 국왕이 과거 회의에서 남긴 발언, 억울함이 있다면 왕족이라도 고소하라, 나는 법 위에 군림하는 왕이 아니다 라는 연설 영상이 다시 공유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국민들은 국왕의 말이 빈말이 아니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2016년 한 해 동안 사우디에서는 투르키 왕자를 포함해 130명이 넘는 사형 집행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족에게까지 법을 적용한 사례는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사우디 역사상 마지막으로 왕족이 처형된 것은 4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75년 파이살 빈 무사이드 알사우드 왕자가 자신의 친삼촌이자 당시 국왕이었던 파이살 국왕을 권총으로 암살한 뒤 처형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왕족이 왕을 시해한 충격적인 사건으로 당시에도 사우디 당국은 단호히 왕자를 참수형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국왕시해라는 특수한 사례였고 그 후로 수십 년간 왕족이 형사범죄로 처형된 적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2016년 투르키 왕자의 사형은 일반 시민을 살해한 죄로 집행된 사우디 역사상 첫 번째 왕자 처형이라는 역사적 의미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최후는 단순한 한 왕자의 몰락이 아니라 권력이 법 위에 있지 않음을 드러낸 동시에 사우디 왕권의 강력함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냉혹한 선언이었습니다.